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슴속 이야기를 대신 전해드리는 김여사연 채널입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할게요. 올해도 어김없이 학부모 공개 수업 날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거울 앞에서 제일 예쁜 옷, 그리고 제일 비싸 보이는 액세서리를 고르며 다짐했죠. 솔직히 아이 수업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예쁜 엄마로 보이는 거니까요. 우리 아파트는 학교랑 백 미터도 안 되는데 벌써부터 엄마들이 명품 가방을 들고 반짝반짝하게 모여 있더라고요. 저는 남편이 용돈 모아서 사준 백만 원짜리 가방을 꼭 메고 오랜만에 구두까지 신고 학교로 들어갔습니다. 공개 수업이 시작됐고 우리 미소가 발표를 척척 해내는 모습에 괜히 뿌듯했죠. 수업이 끝난 뒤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명품 가방을 맨 어떤 엄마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혹시 미소 엄마세요? 저는 하나 엄마라고 해요. 시간 괜찮으시면 차 한잔 하실래요? 저는 평소 동네 엄마들과 교류가 없어서 잠시 망설였는데 그 순간 다른 엄마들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유성이 엄마랑 가영이 엄마도 시간 된다네요. 다 같이 티타임 해요. 순간 얼떨결에 네, 좋아요 하고 대답해 버렸습니다. 저는 근처 카페에 가겠지 싶었는데 하나 엄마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 집으로 가시죠. 순간 조금 당황했는데 다른 엄마들이 자연스럽게 따라 나서길래 저도 함께 갔습니다. 우리 아파트는 평수가 다양합니다. 서른 평대부터 예순 평대, 그리고 펜트하우스까지. 저와 남편은 열심히 모아서 서른 평 아파트를 대출 끼고 샀습니다. 아직 안방만 우리 지분이고 지금도 빚 갚느라 바쁘죠. 그런데 하나 엄마가 누른 버튼은 예순 평, 그것도 펜트하우스였습니다. 들어오세요. 문이 열리는 순간 여기가 같은 아파트가 맞나 싶었어요. 고급스러운 가구, 싱그러운 생화, 먼지 하나 없는 깔끔한 집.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하나 엄마는 고급 커피잔에 커피를 따라주었고 엄마들은 아이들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화를 나누면서도 자꾸만 하나 엄마의 집만 눈에 들어왔습니다. 내가 너무 속물인가 하는 생각도 들더군요. 오후가 되어 아이들 올 시간이 되자 다른 엄마가 말했습니다. 이제 애들 올 시간이네요. 이만 일어나야겠어요. 그렇게 다음에 또 만나자는 인사를 나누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오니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도 번듯한 집 한 채 있고 똑똑한 우리 미소도 있고 다정한 남편도 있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이상했을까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기분이 드셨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진솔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